오늘은 여러분들하고요, 스케치업에서 가장 기본적인 건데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. 그럼 오늘 짧게 뭔가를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뭐냐면은 스케치업 있죠. 스케치업하고 이 아이패드 스케치업하고 우리 웹용 스케치업이 과연 계정 공유가 되는가, 이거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. 제가 그래서 켜놨습니다. 지금 요게 스케치업입니다. 스케치업인데 내용을 쭉 한번 보시면요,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한번 보게 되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Go 구도시 아이패드용 스케치업과 웹용 스케치 둘 다 포함되어 있다. 즉 공유가 된다는 소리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이패드에서 작업한 게 웹에서도 공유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걸 어떻게 공유하는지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아무거나 켜보겠습니다. 이런 파일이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파일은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저장이 됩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게 파일이 있습니다. 파일인데 요 집 모양을 다시 눌러서 이 화면에서 잠깐 볼 필요가 있어요. 여기에 보시면 제목 없음 있죠. 근데 이거 말고요, 요 집 모양의 바로 밑에 보시면은 Trimble Connect라는 게 있습니다. 얘를 누르게 되면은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누르고요. 어떻게 할까요? 여기다가 프로젝트 이름은 뽁숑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버 위치는 뭐 그냥 아시아로 할까요? 아시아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프로젝트 생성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프로젝트가 그냥 일종의 폴더입니다. 폴더가 만들어지겠죠. 여기 들어갑니다. 보시죠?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. 그럼 어떻게 저장합니까, 선생님? 자, 다시 돌아가서요. 얘를 누릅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저장하는 게 어디에 있겠어요? 여기 한번 볼게요. 톱니바퀴 옆에 보면 저장 있죠? 저장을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저장이 될 겁니다. 다시 홈으로 들어가 볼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, 수정일이 있는데 얘를 누를게요. 커넥트 게시란 거 보이시죠? 얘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뽁숑이라 만든 거 있죠? 여기 들어갑니다. 여기다가 어떻게, 자, 이름을 변경하면 되겠죠. 제목 쓰면 되는데 뽁숑이 테스트를 할까요? 뽁숑이 테스트라 해놓고요. 커넥트의 게시하면 어떻게 했어요? 일종의 클라우드죠. 클라우드에다가 우리가 파일을 저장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됐죠? 그럼 우리가 스케치업 아이패드에서 할 일은 끝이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오늘은 스케치업 요 화면은 여기까지고요. 웹에서는 어떻게 되는지는 바로 뒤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 가자. 네. 빨리 잠시.
이번에는 컴퓨터에서요, 스케치업 GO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스케치업 GO는 프로 아래 버전입니다. 웹 버전이죠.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스케치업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봅니다. 그러면 이 앞에가 스케치업 말고요, 트림블사가 있을 겁니다. 트림블사 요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. 스케치업 다운로드 뭐 이거 누르든 저거 누르든 상관없습니다. 저는 그냥 귀찮아서 여기로 들어오는데요. 스케치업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사람 모양 있죠? 자, 사람 모양 눌러서 여러분 로그인이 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통 하면은 아마 제 이름은 보이지 않겠지만은 어쨌든 로그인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, 내 제품 보이시죠? 내 제품 콩 눌러 가지고요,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구입을 했다면요, 제품이 보일 겁니다. 저는 이제 말했다시피 아이패드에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, 여기에 스케치업 for Web 보일 겁니다. 제가 다른 아이디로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뭐 아이패드 할 땐 요 아이디로 제가 사용하거든요. 자, 보시면은 여기에 스케치업 for Web이란 게 있을 겁니다. 자, 얘를 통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? 이제 스케치업이 실행이 되겠죠. 자, 보이시죠? 뽁숑이 테스트. 트림블 커넥트를 보시게 되면요, 여기에 제가 뽁숑이 해놓은 거 보이시죠? 여기 있습니다. 보이나요? 그래서 얘를 누르게 되면은 어떻게? 우리가 아이패드에서 했던 게 이렇게 클라우드 통해서 공유가 되었고 웹에서도 어떻게 변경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제가 다시 이걸 선택해서요, 뭐 그룹을 해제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변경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된다는 소리겠죠. P에서 이렇게 뚫으면은 뚫릴 거고요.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요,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변경했죠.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게 되면 다른 이 저장하면은 어떻게 여기에 뽁숑에다가 다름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럼 뽁숑 2번 해볼까요? 뽁숑 2 해서 여기에 저장하면 어떻게 됐어요? 저장이 되겠죠. 다시 여기 들어가서 홈 들어가서요, 한번 볼게요. 그럼 어떻게 이렇게 저장된 게 보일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대단한 뭐 스케치업을 한 건 아닙니다. 다만 여러분들 스케치업을 하실 때 아이패드에서 여러분 구독을 했다면은 구독이 어떻게 웹으로 연결되는가? 그럼 웹하고 좀 연결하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Go에도 다양한 기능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요. 개인적으로는 프로가 정말 여러분들 쓸 때는 프로를 쓰긴 써야 되지만은 Go로도 웹으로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많은 건 아닙니다. 간단하게 파일을 교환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